김건희 여사와 대통령 비서실과 대통령 경호처 소속의 일반 증인들이 모두 출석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 대통령 비서실장과 대통령 경호처 차장께서는 김건희 여사와 대통령 비서실의 이혼모 증인, 강기훈 증인, 황종우 증인, 대통령 경호처의 정상석 증인, 김신 증인, 김태훈 증인을 오후 2시까지 국정감사장으로 출석하도록 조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불출석한 증인에 대해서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에 따라 법률에 따라 동행명령장을 발부할 수 있고 고발 조치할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국정감사 진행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증인 선서를 받은 후 대통령 비서실 등으로부터 인사와 업무보고는 위원님들이 양해해 주신다면 효율적인 감사 진행을 위해 인사 말씀만 간략히 듣도록 하고 업무보고는 자료로 대체한 후 위원님들의 질의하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해 안 해주실 거죠? 예, 그러면 간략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편 오후 2시부터 일반 증인과 참고인을 출석시켜 증인 등에 대한 신문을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정영근 증인은 오후 5시경에, 봉지욱 참고인은 오후 4시경 출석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국정감사는 국회 방송을 통해 생중계된다는 점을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증인 선서부터 받고 시작하면 어떨까요? 네. 증인 선서하고 하시죠? 네. 자, 그러면 증인 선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선서의 취지와 처벌 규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서를 받는 이유는 네. 자, 사회권은 저한테 있습니다. 사회권은 저한테 있어요. 사회권은 저한테 있습니다. 의사진행 발언 드릴게요. 드리는데 증인 선서부터 하고 하겠습니다. 증인 선서부터 받겠습니다. 자, 우선 선서의 취지와 처벌 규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증인 선서부터 받겠습니다. 증인 선서부터 받겠습니다.
오늘 국감에 관련된 아니 오늘 국감에 관련된 의사진행 발언이 아니고 어제 상황에 대한 의사진행 발언을 먼저 의사진행 발언
어제
하신 거에 대한 사과부터 하셔야 되잖아요.
아니 의사진행
현대판에 퇴진을 안 합니까?
일방적으로 조정해서 이렇게 일방적으로 진행하는 게 어디 있어? 운영위가
사회권은 사회자 책임입니다.
예, 야,
자, 증인부터 받겠습니다.
마, 사과부터 하세요.
사과를 왜 해?
일방적으로 운영위 증인을 일방적으로 채택해서 운영위를 지금 일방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강승규 의원 들어가 앉으세요.
일방적으로 진행하고 있잖아요.
회의를 진행 말을 하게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사과부터 하세요. 사과부터.
자, 사회권 저한테 있습니다. 사회 방해하지 마세요.
사회권도 운영위가 개인 거예요.
어디다 손대? 강민국 의원, 강승규 의원 경고합니다. 선서하고 하세요.
아니 다 경고를 하고 다
선서하고 하세요.
사과부터 하세요.
선서하고 하세요.
다 경고를 하고
손대지 마.
사과부터 하세요.
업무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제 했잖아요.
선서 보고 하세요.
업무부터 해야지.
어제 업무 보고 했지 않습니까? 다른 기관은.
그러면 업무 보고부터 하겠습니다. 업무 보고부터 할게요. 들어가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들어가서 앉으세요. 들어가서 앉아야 시작하겠습니다. 왜 자꾸 보재기를 냅니까? 왜 자꾸 보재기를 내요?
아니 손가락질은 저 박찬
네. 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십시오.
왜 발언도 못하게 하세요?
아, 예, 예. 들어가서 앉으세요.
발언 기회를 주세요. 계속.
아니 왜 발언의 기회를 주세요? 그럼
들어가서 앉으세요.
지켜보겠습니다.
들어가서 앉으세요, 빨리. 앉아서 얘기하세요. 앉아서 얘기하세요. 앉아서 얘기하세요. 앉아서 얘기하세요. 앉아서 얘기하세요. 서 있는 분들한테, 서서 발언하는 분들한테는 발언권 안 드리겠습니다. 앉아서 얘기해 주세요. 사회자가 운영위원장의 고유 권한입니다.